초보들, 피라미드 봤을 때 어떻게 잘 터는지 초보들이 알아야 될 것을 찍을 거예요. 먼저 서바이벌이었을 때
서바이벌이었을 때 1.
이렇게 떨어지는 게 가장 효율적인데요. 낙댐도 별로 안 봐요. 가운데 이 발판을 밟으면 여기 아래에 있는 TNT가 폭파됩니다. 그러므로 가운데 것부터 처리하고 이렇게 아이템을 다
없애주세요. 먹고 블럭이 없을 때가 있어요.
이렇게,
그쵸? 다 털고 블럭이 없을 때가 있어요. 블럭이.
와, 이거 많이 되어 있네.
블럭이 없을 땐 옆에 블럭을 캐세요. TNT를 캐거나.
아니, 테나 조용히 해요. 먼저 그러면은 TNT도 얻을 수 있습니다. 테나 왜 들어왔니?
응?
이렇게 다 얻으시면은
야생맵.
이렇게 안장도
전 야생을 하고 있을게요. 왜 크리에이티브이지?
효과부여체,
혹시 나 이거 연산자 시작하면 연산자 되는 거 아니, 그런 거 안 켜놓은 그런 거 아니지?
말갑옷, 안장,
그런 거 켜놨지, 그런 거.
아니
<laughs> 뭐라고? 뭐라고?
아니라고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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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이렇게 깔끔하게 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친구들을 속일 때는
뭐라고 속인다고? 전.
속일 때 같이 터자고 할 때 이렇게 하면은 똑같아요. 그러면 친구를 골릴 때 여기 있는 TNT를 아니면 케이지 말고 요걸 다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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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, 친구가 가운데 블럭을 캐셨다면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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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
이거 봐봐. 집이랑 방으로 가죠.
요렇게 잠깐만요. 친구가 예를 들어서 요렇게 겠다. 그렇다면은 친구가 밑에를 볼 때 뒤에서 톡 치면은 떨어질 텐데 친구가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고. 근데 이건 좀 속을 수가 있어요. 그 발 밑에 블럭을 바꾸거나 그래서 똑같은 색으로 하거나. 전 나무로 하고 있는데 다른 색깔도 좋아요. 일단 하고 요렇게 친구가 의심을 할 때는 바로 뒤에서 여기 있을 때 요렇게 톡 치시면 떨어질 텐데, 그럴 때는 이거 터집니다. 터집니다. 다 터졌으면은 이 피라미드는 별로 쓸 일이 없습니다. 집으로 아니면은 뭐 자기 창고 이런 데로 써도 됩니다. 자기 창고 그런 걸로 만드셔도 됩니다.